안녕하세요. 이젤입니다. 플래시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좌는 지난번 강좌 이은 그 감속도 모션 설명을 설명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어, 지난번 시간에 제가 그 뭐 간단한 그래프 같은 것을 그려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어, 실제로 감속도 공식이 어떻게 구현이 되는지를 설명을 드렸지만 아마 뭐 좀 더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그렇지만 사실은 어, 지난번 강좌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감속도 공식을 외워버리면 그냥 간편한 문제긴 하지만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외우는 것보다는 정확한 개념 이해를 하셔야만 나중에 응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하고 좀 이렇게 복잡하지만 이렇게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그리고 그 설명드린 부분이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전달이 됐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는지, 그것은 뭐 여러분들이 반복을 하시거나 아니면 자주 반복을 하시거나 아니면 공부를 하셔서 다시 여러분들이 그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저는 저 나름대로 여러분들에게 좀 풀어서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 어, 지난번 강좌에서 했던 부분을 잠깐 좀 더 언급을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게 되면 뭐 제가 이렇게 그래프까지 그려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정확하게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엄밀히 말하면 이 좌표도, 이 그 감속도도 결과적으로 보면 X축이 어느 축에서 어느 축으로 이동이 되는 건가요, 여러분? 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계속 거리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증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증가를 한다는 것은 계속 거리가 뭐가 되는 거다. 왜냐면 더해지고 있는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그 거리가 더해지는 것은 누적값으로 계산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그 누적값의 공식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 여러분 보세요. 그러니까 누적값의 공식이 결과적으로 보면 어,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자, 이걸 제가 조금 어, 설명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누적값의 공식은, 아이고, 또 한글이 안 되네요. 이게 좀 매번 이렇게 공식이라는 것이 이제 어떻게 나오는지를 잠깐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여기다 하지 말고 제가 옆으로 좀 뺄까요? 네, 여기 자꾸 이제 복잡해지고 있으니까 제가 한번 여기다가 한번 어, 빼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흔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누적값 공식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자, 여기에다가 뭐 그냥 제가 x축으로 하겠습니다. x는 x는 x 플러스 숫자 그러니까 이것이 되겠죠. 그러니까 x는 x 플러스 색, 어, 누적값이 되겠죠. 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누적 숫자 값을 쓸 때 뭐 영을 쓰셔도 되고, 그쵸? x는 자 x 플러스 뭐 일을 쓰면 일씩 증가, 이를 쓰면 이씩 증가, 삼을 쓰면 삼씩 증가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말씀을 드린 것이 뭐였냐면 여러분들 이제 이 공식에서도 마찬가지 누적값이 그대로 구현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이 전체를 뭐로 보시면 되겠습니까? 아이고, 화면이 참 잘 안 보이시죠? 죄송합니다. 이걸 좀 더 잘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 이것을 우리가 x값, 이것을 x, 그 다음에 이것을 누적 수치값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x는, 그쵸? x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가 누적 숫자인데 그 누적 숫자가 결과적으로 이 값들이 되겠죠. 이 값들에 대한 결과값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것을 제가 조금 옮겨보면, 아, 오늘 이게 컨트롤이 잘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컨트롤이 안 될까요? 자, 이 값을 제가 이렇게 가서, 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어, 누적값의 공식을 제가 한번 써보면 x는 x는 x 플러스 이렇게 나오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좀 밀어볼게요. 네, 그런 다음에 이 값들이 이제 들어오는 결과값이 되겠죠. 자, 여기서 뭐 최종 도착 지점 빼기 현재 x좌표, 그 다음에 나누기 얼마? 영 점 뭐 곱하기 영 점 이 이렇게 영 점 삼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영 점 삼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현하시면 되겠죠. 자, 그 결과적으로 보면 이 값이 이 값들이 나오는 결과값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오십이 나오고 이십오가 나오고 십이 점 오가 나오고 육 점 이오가 나오고 삼 점 일이오가 나오고 일 점 오육이오가 나오고 이런 값들이 결과적으로 계속 어디에 더해져서 x값에 더해져서 x의 좌표가 계속 증가가 되는 그런 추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 값을 우리가 추출을 할 때 어떻게 추출을 했는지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아, 현재 그 백이라는 것이 도착 지점, 그 다음에 이 영, 그 다음에 오십, 칠십오, 팔십칠 점 오라는 게 x의 좌표 중 누적되어 있던 값들, 그 다음에 영 점 삼이라는 게 나누기 값, 그 다음에 이 x 좌표는 누적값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값들을 이용해서 한번 저와 같이 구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액션을 실제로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지요. 그래서 이제 좀 많이 길었죠? 예. 자, 여기서 어, 실제로 이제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ircle 쓰리의 movie clip의 우리 이벤트 method 구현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얘네들이 어떻게 구현이 되는지 한번 어, 구현을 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n 죄송합니다. on root bar circle three on release는 function. 자, 그런 다음에 underbar root circle three on ent frame function이야. 자, 여기서 이제 그 공식을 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자, 여기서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현 x 좌표값은 현 x 좌표값 플러스 가로 열고 최종 도달 위치 좌표 빼기 현 x 좌표값 나누기 이 또는 또는 곱하기 영 점 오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럼 이제 여기다가 그대로 대입을 시켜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는 this 점 underbar x 는 this 점 underbar x, 그죠? 플러스 얼마까지 가야죠? 오백오십까지 가야 되는 거죠? 그 다음 빼기 현좌표니까 this 점 underbar x 곱하기 영 점 영 점 오 이렇게 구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현하시고 그 다음에 이것은 그냥 가로 닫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로 닫아주시면 끝나는 부분이 되겠죠. 실제로 이제 구현을 한번 해볼까요? 컨트롤 엔터 쳐보고, 아이고, 요게 예, 제가 좀 길게 썼더니 예, 문제가 돼버렸네요. 예, 이게 이제 어, 문장이 쭉 연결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여드리려다 보니까 이렇게 멀어졌는데요. 이걸 좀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 자 갑시다. 여기서 이렇게 그런 다음에 더하기도 이렇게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버리면 어, syntax error가 왜 났죠? 아, 여기, 여기 하나 틀렸군요. 여기 틀려서 그런가 보다. 네, 이렇게 보면 너무 빠르죠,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영 점 오는 아까 제가 좀 빠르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나누기 일을 하면은 계산하고 그냥 이해하는 데는 편하지만 영 점 오로 하면 너무 빠르니까 이걸 영 점 이 그러면 오분의 일로 나눈 거랑 똑같죠? 이렇게 어때요? 슬라이딩이 되죠. 근데 이제 오백오십 같으니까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요 값을 얼마로 또 바꾼다? 한 십오 정도로 바꿀게요. 자, 그래서 다시 클릭을 해보면, 아이고, 조금 더 가야 되네요. 그러면 한 이십오 정도 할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랬더니 정확하게 이제 나왔죠, 여러분. 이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까요? 자, 이거를 클릭을 하고 화면을 이렇게 좀 늘릴게요. 자, 늘려서 실제로 이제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시게 되면 이 밑에 있는 수치대로 그냥 그대로 움직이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게 되면, 클릭을 하게 되면 먼저 반, 그 다음에 또 반의 반, 반의 반의 반, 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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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이런 식으로 오겠죠. 그래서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슬라이딩이 돼서 점점 점점 속도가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죠, 형태로. 그래서 뭐 제가 나누기 이 또는 영 점 오를 했지만 실제로 영 점 오나 영 점 삼을 하면 그 가속도 값을 나타내고 있는 값을 설정하면 속도가 너무 빠르게 때문에 보편적으로 어, 가속도 값은 영 점 삼이나 영 점 이 정도로 구현합니다. 자, 이게 이제 일반적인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해되시겠어요? 자, 요렇게 하셔서 보이시는 것이 이 감속도의 <coughs> 죄송합니다. 이 감속도의 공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들을 이용하게 되면 슬라이딩 어떤 메뉴라든지 아니면 슬라이딩 갤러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기억을 하셔서 보시면 되겠고, 제가 이 부분은 따로 설명드리지 않으셔도 되겠죠. 안 드려도 되겠죠. 이건 계속 설명드렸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것은 뭐 마우스로 그 버튼을 클릭했을 때, 무비 클립을 클릭을 했을 때 실행하게 만들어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것은 반복해주는 그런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 목표 지점이 오백이십오를 향해서 점점 점점 속도가 줄어들면서 도착하는 그런 부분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네 번의 강좌를 거쳐서 액션으로 구현하는 세 가지 모션 효과를 먼저 개념 설명을 해드렸고, 등속도와 가속도, 그 다음에 이것을 이제 감속도에 관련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잘 기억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좀 다른 액션들도 좀 충분히 또, 어, 이해를 하실 수 있는, 어, 토대가 마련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고요. 어, 다음번 강좌에서는 이 그 감속도 모션 설명을 이용해서, 어, 간단하게 이미지 갤러리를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